대한하키협회에서는 국제적인 추세와 시대적 흐름에 맞춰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종목으로 발전하기 위하여 5인제 하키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13세 이하부 신설, 지역 하키의 경기력, 인프라 등 다양한 방면에서 경쟁체계를 갖출 수 있도록 만들어 소년체육대회, 전국체육대회 등 국내 대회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새로운 형태의 스포츠 문화로 자리매김하여 국민에게 관심받는 종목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사업 초기에는 초등학교 스포츠클럽의 5인제 하키를 적극 도입하여 기존에 없던 13세 이하부를 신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 중기에는 5인제 하키의 13세 이하부 신설로 전국 규모 대회의 세부 종별로 편성하여 정식 종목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사업 후기에는 전국 소년체육대회 13세 이하부 5인제 하키를 시범 종목 채택을 목표로 하며 최종적으로는 정식 종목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목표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스포츠 활동 참여는 건강한 신체와 고른 성장 그리고 협동과 배려, 존중과 예의를 실천하는 어린이로 성장할 수 있게 합니다. 주니어 하키는 도구를 이용하는 고차원적인 스포츠 활동으로 스스로 탐구하고 실천하는 과정과 친구들과 함께 존중과 배려, 협동을 경험하며 건강한 몸, 바른 인성과 예의 있는 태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활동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레벨 1단계는 하키를 이해하고 탐색하여 경험하는 하키놀이 단계입니다. 레벨 2단계는 친구와 함께 하키 기술을 배우고 연습하며 하키게임에 참여하는 하키게임 단계입니다.
레벨 3단계는 팀원과 함께 배려와 협동을 경험하며 하키 경기에 참여하는 하키 스포츠 단계입니다. 5인제 하키 전문 강사를 모집 및 교육하여 각 클럽팀으로 파견 운영하였습니다. 사업에 참여한 학생들이 전문 지도자로부터 5인제 하키 경기 규칙에 대해 배우고 직접 경기에 참여하며 새로운 경험의 재미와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하키 전문 스포츠 지도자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전국의 지도자 대상으로 유소년 스포츠 기반 구축 사업에 대한 설명 및 개발된 교재를 활용한 교육, 인권교육, 안전교육 등 현장에 당장 파견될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5인제 하키를 즐기고 체험하는 데 필요한 하키 스틱, 공, 신가드 등을 지원하였으며 강습 종료 후 장비는 해당 클럽에 기부하였습니다. 건전한 스포츠 활동의 장을 마련하여 다양한 교류 활동을 하고 대회 출전을 통해 건강한 성장과 올바른 스포츠 정신을 기를 수 있도록 5인제 하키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한하키협회에서는 우수선수 육성의 밑거름을 만들고 재능 있는 스포츠 선수 발굴 및 국내 경쟁력을 강화하여 아시안게임, 올림픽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종목으로 발전하여 국민으로부터 관심과 사랑받는 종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